집을 보는 기준은 사람마다 각각 다릅니다. 하지만 공통적으로 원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바로 넓은 거실입니다. 지금 한눈에 보더라도 넓은 거실이 있는 현장, 니즈에 딱 맞춘 그런 현장이고요. 현재 4억 원대 할인 분양 진행 중입니다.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인데 주방 옆에 별도로 세탁 공간까지 모두 다 챙겨드린 이 집 내부 영상에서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현관입니다. 현관만 보더라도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. 한쪽 벽면 신발장으로 전부 다 채워드렸습니다. 가운데에 별도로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는 화분을 놓고 꾸미셔도 이쁠 것 같고요. 외출할 때 꼭 필요한 물품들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쪽에 사면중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. 현관이 넓게 나와 있어서 짐을 옮기실 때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 편 메인 화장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메인 화장실 인테리어만 보더라도 굉장히 신경 쓴 느낌인데요. 4인 가족분들이 쓰기에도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 바로 맞은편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 크기 딱 좋게 나왔는데요. 침대를 놓더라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책상을 놓고 자녀분 방으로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에는 베란다 공간 별도로 나와 있고요. 베란다 공간 안쪽에 대피 공간 또한 나와 있습니다. 이 대피 공간도 넓게 잘 나와 있어서 큰 짐이 있으신 분들은 짐을 넣는 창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첫 번째 방 바로 나와서 이제 메인 주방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메인 주방입니다. 식탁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양문 냉장고 2개 정도 들어갈 크기로 냉장고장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. 한쪽 벽면 가득 채울 만큼 조리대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. 안쪽에 세탁실 또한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 세탁실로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문 또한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은 확실히 분리해 드렸습니다. 주방에서 거실까지 오픈형 구조이다 보니까 동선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나와 있는데요. 거실도 한눈에 보기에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6인용 소파를 두더라도 공간 확실히 넓게 남고요. 소파와 TV를 놓고 가운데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문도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울 만큼 큰 창이 나 있어서요. 요리를 하실 때도 밖을 바라보면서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작은 방과 같은 크기로 되어 있고요. 정사각형 구조여서 가구 배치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안쪽에 베란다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베란다에 수전 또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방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서 세탁실로 사용하시고 주방 옆에 있는 공간은 팬트리를 짜서 창고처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쪽 메인 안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침대를 놓아도 가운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 가능하고요. 한쪽 벽면 붙박이장 놓고 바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에 부부욕실 또한 나와 있는데요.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.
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확실히 활용 가능합니다. 심곡동에 있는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 평수가 큰 만큼 거실이 확실히 넓게 느껴집니다. 이런 거실에서 가족분들과 좋은 추억을 쌓는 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고민하는 순간 이런 현장은 바로 놓치게 되어 있습니다. 꼭 전화 주셔서 이 현장 보셨으면 좋겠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